네, 지난 1월 30일에 강화군 색동원에서 발생했던 장애인 인권 침해 사태를 보고받았습니다. 국무총리실을 중심으로 해서 범정부 합동 대응 TF를 구성하도록 긴급 지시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이들, 사회적 약자에 대한 명백한 위협이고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묻는 중대 사안이었기 때문입니다. 매우 엄중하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소통이 어려운 피해자들 입장에서 몸짓과 손짓으로 호소하면서 증언한 진실이 침묵 속에 묻히도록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 하나를 수습하는 차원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인권보호체계를 근본적으로 혁신하는 새로운 출발점이 돼야 한다는 각오로 오늘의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은 그간 경과를 점검하고 독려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경찰청에서 긴급 지시 직후에 특별수사단을 발족해서 수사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의 생명이 신속함과 철저함에 있기 때문에 전문 수사 인력과 외부 전문가를 총동원해서 성역 없이 수사해 주시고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수사 결과를 속도감 있게 발표해서 정부의 의지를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론 보도를 보니까 수사의 피해자들의 이러저러한 소통, 표현의 어떤 부자연함 이런 것 때문에 수사 진행에 어려움이 있다고 봤습니다. 그러한 점들까지도 고려해서 충분하고 깊이 있게 접근해 주시기 바라고, 앞으로 이런 경우에 이를 어떻게 근본적으로 예방하고 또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런 어떤 소통과 표현의 어려움 자체를 제도적으로 사전적 보장을 할 것인가 하는 문제까지도 이번에 좀 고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복지부 주관으로 장애인 시설에 대한 전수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매번 하는 그러한 형식적인 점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특단의 제도 개선안을 도출하고 필요하면 관련 법령들도 마련할 수 있도록 됐으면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도 10조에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지닌다고 되어 있고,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에도 폭력과 학대로부터 장애인을 보호하기 위해 국가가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국가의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과 말씀을 나눴는데 대통령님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매우 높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특히 신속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몇 차례 주셨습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바 있는 대로 저는 이 헌법과 법률에 따른 총리의 권한과 역할을 이제는 최대한 행사하면서 정부에서 진행되는 여러 일들을 꼼꼼하게 챙기고 소홀함이 없도록 챙겨나가는 그런 군기반장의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번 사안이 그 첫 번째 사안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원래는 범정부 합동 대응 TF의 자체 회의로 예정되어 있는데 좀 특별한 이 무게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이 TF가 운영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자청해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경찰 수사를 기본으로 하되 합동대응 TF에서 종합적 대책을 잘 펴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끝으로 더 말씀드릴 것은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 지 거의 10여 년이 지났다고 지금 추정되고 있는데 그 기간 동안 관련한 어떤 기관도 작동하지 않았다는 것이 참 충격적입니다. 해당 시설은 물론이고 그게 어떤 해당 지자체에서는 일정하게 그때그때 점검하는 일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정부도 여러 가지 단위가 연결될 수 있고 지자체도 그렇고 한데 그래서 심지어 최근에는 장애인 관련 단체 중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너무 소극적이고 묵인적 태도를 취한 경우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언론의 지적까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모든 부분들이 다 정확하게 짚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짚어져서 그것이 제도적으로 보완할 부분은 보완하고 또 응당 했어야 할 어떤 점검과 주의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기관들은 또 그에 따른 상응하는 책임을 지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번 건이 단순한 한 건이 아니라 이러한 문제가 이 사회적 약자들의 어떤 시설 내에서의 이런 인권 침해가 없도록 하는 매우 중요한 하나의 계기가 되도록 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꼭 가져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